안녕하세요, 모야모야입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은 주사위의 신입니다. 부루마블 하면 대표 게임이 있죠. 모두의 마블이 있는데 뭐 이런 게임들이 보통 초보자가 이제 와서 하기에는 아이템 능력 차이가 너무 커서 이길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주사위의 신은 좀 달랐습니다. 개인적으로 갓게임이라고 부르고 싶은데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혹은 팀전으로 게임을 진행하며 주사위를 굴려 나오는 숫자만큼 전진하여 도착한 곳의 땅을 인수하고 다른 플레이어들이 자신의 땅을 밟게 하여 통행료를 받아 파산하게 만드는 게임입니다. 부수적으로는 타 게임과 비슷하게 주사위 제작 및 강화와 캐릭터 강화, 애장품 등을 통해 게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뭐 여기까지 들으면 다른 부루마블 게임이랑 다를 게 없죠. 주사위 신은 다른 게임과 차별화된 게 너무 많은데요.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빈 도시에 인수료가 없습니다. 인수료가 없다 보니 도착하는 플레이어는 즉시 도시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 게임에서는 빌딩을 올리기 위해 다시 그 땅에 도착해야 빌딩을 올릴 수 있지만 주사위 신은 좀 다른데요. 시작점만 지나치게 되면 저절로 플레이어가 가지고 있던 빌딩들이 올라가게 됩니다. 또 자신의 땅에 도착하면 베팅을 할 수 있습니다. 돈을 투자해 두 배 혹은 네 배로 통행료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킬카드와 송아지를 이용하여 중첩이 가능한데요. 이것들을 잘 활용한다면 백 몇 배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격 필살이 가능하죠. 두 번째는 인수 아이템이 존재합니다. 타 게임에서는 돈만 있다면 다른 사람의 땅을 마구잡이로 매입이 가능하지만 본 게임에서는 인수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인수권이 없으면 충분한 돈이 있더라도 인수가 불가능하고 통행료만 지불해야 하니 본인에게 유리한 땅을 인수하는 게 키포인트겠죠. 세 번째는 스킬 카드가 존재합니다. 노템전과 아이템전의 차이점이 뭡니까? 노템전은 순수 실력과 장비 싸움이라고 하면 아이템전은 캐주얼하게 즐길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 아이템전에서는 실력과 장비를 갖춘 사람이 꼴찌를 할 수 있는데 모두의 마블이 노템전이라고 하면 주사위 신은 아이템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인이 원하는 카드 세팅이 가능한데요. 세 장은 스타트 카드로서 시작할 때 지급받습니다. 그 뒤로는 내 턴이 지날 때마다 무작위로 예비카드 한 장씩 받게 됩니다. 스킬 효과는 너무 사기 아니야? 라고 할 정도로 카드 효과가 다양하고 공격적인데요. 강탈, 통행료 증가를 시작해서 상대방을 본인 위치로 끌어오는 끌어당기기 스킬과 상대방의 도시 소유권마저 빼앗아버리는 스킬까지 스킬 카드에 따라 효과적으로 어떻게 사용하면 다른 사람들을 파산으로 만들지 치열하게 두뇌 싸움을 해야 합니다. 게임 내에는 행운로드와 고난로드가 있는데 이름만 들어도 좋고 안 좋고가 확실하죠. 행운로드에는 게임을 유리하게 이끌어가는 타일들이 존재하며 고난로드는 게임을 좀 어렵게 가도록 되어 있는데요. 토네이도가 걸려서 상대방의 땅에 도착하게 되면 빠른 파산입니다. 하지만 고난로드에서 주사위 육이 나오면 바로 행운로드가 가능하니 완전히 최악은 아니죠. 주사위는 확률적이지만 컨트롤이 가능한데요. 피하고 싶은 곳이나 아니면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면 주사위를 굴릴 때 바를 잘 맞추시면 원하는 숫자가 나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진행하다 보면 미니게임이 있는데 동전 앞뒷면을 맞추는 단순한 게임이지만 미니게임이라고 부르기에는 너무 무섭더라고요. 처음에는 정말 미니게임으로 시작해서 몇 억을 걸고 하는데 후에는 엄청나게 액수가 불어납니다. 막 몇백억이 되더라고요. 이걸로 파산하는 사람들도 있으니 미니게임이 미니게임이 아닌 상황이 되는 거죠.
똑같은 부루마블 게임인데 게임이 많이 달라 보이죠? 또 제가 칭찬하는 이유가 이런 게임 자체가 고인물이 되면 뉴비들이 낄 틈이 없습니다. 게다가 무과금 유저라면 더하죠. 주사위도 맞춰야 되고 캐릭터도 맞춰야 되고 이걸 못 맞추면 그냥 자기 돈 털리는 것만 보게 됩니다. 운빨을 가장한 장비 게임이죠. 하지만 주사위 신에서는 카드라는 시스템을 넣어 적재적소에 이 카드를 사용한다면 누구나 이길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처음 접속하면 튜토리얼을 진행하게 되는데 그 보상이 쏠쏠해요. 보상 안에 스킬카드 선별 뽑기권이 있습니다. 선별 뽑기권으로 가져갈 수 있는 카드들은 하나같이 등급들이 높습니다. 그렇다 보니 게임을 진행하면서 아씨 카드빨 쩌네 라고 생각이 안 들었어요. 저도 그 정도는 가지고 있거든요. 뭐 저처럼 선별 선택할 때 더 좋은 거 더 좋게 바라다가 똥망하는 경우도 있으니 적당할 때 고르시는 걸 추천합니다. 여튼 이렇게 무과금로도 게임할 때 소외받지 않고 지원을 해줍니다. 그리고 등급이 좀 낮아도 못쓰겠다 할 정도의 카드들은 아니었고요. 그러다 보니 단순하게 운과 장비에만 의존하는 게임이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일의 확률과 위험을 어떻게 통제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스킬카드 활용은 기본이고 인수권 또한 정해져 있으니 중요한 땅을 본인의 땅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듯 게임에 큰 영향을 끼치는 건 주사위의 운과 본인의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단점은 메인 스토리가 두 장으로 적다는 점과 게임을 하면서 너무 도박 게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특히 내가 베팅한 것도 아닌데 정말 재수없게 가격이 엄청 높은 도시를 밟게 되면 베팅을 건 금액보다 더 내 주머니에서 돈을 뜯어가는 건 기분이 묘했습니다. 다소 복구는 해줍니다. 전반적으로 게임 자체가 진입장벽이 낮아서 쉽게 접근이 가능하고 튜토리얼도 친절해 게임을 쉽게 배울 수 있으며 무과금로도 소외받지 않게 잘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주사위의 신 어떠신가요? 감사합니다.